배가 너무 고파서 힘이 안 나.
그러게 아까 밥 먹지.
맞아, 아침 먹으라니까 싫다고 하더니.
예, 아깐 너무 졸렸거든. 한 끼 정도는 괜찮을 줄 알았어.
내가 안 괜찮을 거라고 했잖아.
그러게, 앞으로는 절대 안 굶을래.
이거라도 먹을래?
우와, 고마워.
그러고 보니 나도 밥 안 먹은 적 있는데 그때 되게 배고팠어.
정말로 밥 안 먹는 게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 같아.
아무도 굶는 건 잘 못하겠지?
응, 못할 것 같아.
아니야. 어제 도롱 할아버지도 저녁밥 안 드셨는걸.
그렇네. 배고파 하시지도 않았고.
맞아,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었어.
할아버지는 얼마나 안 드실 수 있을까?
한 끼 정도는 아무렇지 않았으니까 하루?
우와, 나는 절대로 못할 거야.
나도. 그런데 혹시 도롱 할아버지보다 더 잘 굶는 친구가 있을까?
에이, 설마.
있을지도 모르지. 그럼 얼마나 잘 굶을까? 10끼나 굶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에, 그렇게 많이?
그 정도는 안 먹어야 잘 굶는 거지.
우와, 진짜 궁금하다.
<laughs>
그렇게 잘 굶는 친구가 있을까? 아, 최고로 오래 굶을 수 있는 친구는 누굴까? 궁금해.
궁금증 발생! 궁금증 발생!
우와!
<laughs> 안녕, 얘들아.
안녕, 거미!
안녕, 꼬미.
오늘은 최고로 오래 굶을 수 있는 친구가 누군지 궁금한 거구나.
응, 깨미 깨미, 너무 궁금해.
<laughs> 그럼 우리 궁금증을 해결하러 다 같이 탐험을 떠나볼까?
그래, 좋아.
그래, 좋아.
어? 개구리네? 어쩐지 되게 졸려 보인다.
맞아. 지금 개구리는 겨울잠 잘 준비를 하는 거거든. 이제 돌아다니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겨울 내내 잠만 잘 거야.
아, 그렇구나. 그럼 개구리는 얼마나 오래 안 먹는 거야?
한 3달은 안 먹을 수 있는 거지.
3달이면 몇 밤 자야 해?
그럼 이렇게 봐볼까? <laughs> 그래프에서 하루 굶는 걸 이 정도라고 하면 세 달은 이 정도야.
우와, 어떻게 이렇게 안 먹을 수 있어?
겨울잠에 들면 개구리 몸에서는 활동을 거의 멈추는 성분이 나오거든. 몸이 거의 움직이지 않으니까 안 먹고도 버틸 수 있어.
와, 정말 대단하다. 와, 북극곰이야!
응, 맞아. 북극곰도 아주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틸 수 있지. 8달도 안 먹을 수 있어.
우와.
우와, 대단하다!
진짜. 하지만 나는 저렇게 못 굶을 것 같아.
당연하지. 우리가 어떻게 저렇게 오래 굶어?
그런데 북극곰은 왜 굶는 거지? 북극곰도 겨울잠을 자나?
아니, 얼음이 녹아서 사냥을 못하게 되면 굶는 거야.
아, 어쩔 수 없이 굶는 거였구나.
아, 다행이다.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어서.
맞아. 우린 도롱 할아버지가 항상 밥을 해주시잖아.
도롱 할아버지한테 감사하다고 해야겠다.
응.
여기는 왜 왔어?
낙타를 만나러 왔어.
낙타도 오래 굶어?
응, 사막은 식물이 잘 자라지 않아서 굶어야 할 때가 많거든.
정말? 북극곰도 그렇고 낙타도 그렇고 너무 불쌍하다.
그렇지? 정말 힘들 거야. 하지만 이번엔 너무 걱정하지 마. 낙타는 평소에 먹는 밥을 저장해두었다가 꺼내 쓸 수 있거든.
어떡해?
등에 있는 혹은 뼈가 아니라 지방이야. 밥을 안 먹으면 여기서 영양소를 꺼내 쓰는 거지. 그래서 굶으면 혹이 점점 줄어드는데 최대 10달도 안 먹을 수 있다고 해.
재밌다, 깨미깨미. 이 친구는 누구야?
진드기야. 사람이나 동물의 몸에 붙어서 피를 빠는 친구지.
으, 피를 빤다고?
응, 진드기는 피 속에 있는 영양소를 먹고 살거든. 그래서 피를 빨 대상을 찾아 헤매는데 어떤 종류는 3년도 굶을 수 있다고 해.
3년?
응.
엄청나구나.
이제 그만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.
응, 알았어. 진드기야, 안녕.